창세기 이 장 핵심 큐 앤 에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인격자, 권세자, 자유자로 지으시고 안식에 들어가시다.
질문 십칠. 안식은 완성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가요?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이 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의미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루어진 천지창조 사역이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여섯째 날 사람의 창조를 끝으로 완전한 세상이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안식은 아무 흠이 없고 아무 부족한 것이 없고 아무 하자가 없는 온전한 세상, 행복한 세상이 완성되었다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안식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더하실 일이 없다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따라서 사람에게 남은 일이란 하나님에 의해 완성된 세상에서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아름답고 정의롭고 행복하게 사는 일뿐입니다.
질문 십팔. 안식은 기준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것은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안식은 완성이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서 안식은 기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의 기준을 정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피조물의 섭리, 모든 피조물의 원리를 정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단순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완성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아무 문제 없이 아무 하자 없이 운행될 수 있도록 기준을 제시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기준은 완벽해야 합니다. 기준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고 기준에 하자가 있으면 안 됩니다. 기준에 문제가 있거나 기준에 하자가 있으면 심각한 불균형, 심각한 무질서가 생겨납니다. 따라서 기준은 굳건해야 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하고 모든 것을 감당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안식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정하심이 기준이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질문 십구. 안식은 배려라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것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람이 자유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해주실 일이 이제는 없습니다. 따라서 창조의 최종 목적이었던 사람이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한 발짝 빠져주시겠다는 것이기에 안식은 배려입니다. 창조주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사람의 삶에 개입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사람의 삶에 간섭하면 사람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빠져주시는 것, 그것이 안식입니다. 하나님을 평가한다는 것이 어불성설이지만 하나님의 현명함에 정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질문 이십. 안식은 누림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가요?
사람은 천지창조 사역에서 여섯째 날 맨 마지막으로 지음을 받습니다. 창조 후 맞이하는 첫 번째 날이 일곱째 날인데 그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지어지자마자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안식은 누림입니다. 왜 누림이겠습니까? 안식은 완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안식은 기준이었기 때문입니다. 안식은 배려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완성된 세상, 하나님이 기준인 세상, 하나님의 배려가 넘치는 세상에서 사람에게 남는 것은 오직 누림입니다. 걱정할 게 없고 염려할 게 없고 근심할 게 없으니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자유롭고 아름답고 정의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누림만이 사람 앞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은 누림입니다.
질문 이십일. 하나님께서 안식에 들어가시는 것이 사람에게는 위기 아닌가요?
하나님이 안식하셔도 사람의 삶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조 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든 속성을 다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를 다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 마음속에 사람이 있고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식하셔도 사람은 하나님을 기준 삼아 얼마든지 온전한 삶, 형통한 삶, 의로운 삶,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라고 축복하셨는데 무엇이 걱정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의 삶을 책임져 주시겠다는데 무슨 염려, 무슨 근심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안식하셔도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 가운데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아름답고 정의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질문 이십이. 하나님은 왜 동산 가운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을까요?
동산 가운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신 이유는 하나님이 기준이심을 사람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인격자로 지어주셨고 권세자로 지어주셨습니다. 이제 사람은 온전한 인격과 온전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에덴 동산에서 세상 생물을 보호하고 관리하고 교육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늘 하나님이 기준이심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가운데에 두셨습니다. 혹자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순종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또는 사람을 통제하기 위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다고 주장하는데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정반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사람의 온전한 삶, 형통한 삶, 의로운 삶, 행복한 삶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질문 이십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시험이나 통제가 아니라는 근거가 있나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절대로 사람의 순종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시험도 아니고 절대로 사람을 통제하기 위한 조건도 아닙니다. 만약 이 나무가 시험이나 통제를 위한 나무라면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기 부정의 결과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시험하신다는 것은 결국 사람을 믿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어놓고 사람을 지으신 후 심히 좋아하셔놓고 사람을 의심해서 시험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능력을 부정하는 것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또 사람을 통제하기 위한 조건이라는 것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을 권세자로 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다음에 정복하고 다스리라라는 권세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랬던 분이 그 권세를 통제하려고 시도하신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질문 이십사. 선악을 안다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요?
선악을 안다는 말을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구별할 수 있다는 의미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선과 악이 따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선만이 존재합니다. 그럼 선은 무엇입니까? 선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즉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입니다. 즉 하나님 자체가 선이라는 의미이고 하나님 자체가 선악을 구분하는 기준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합당하면 선이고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으면 악입니다. 사람은 동산 가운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보면서 늘 하나님이 기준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준 삼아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선하게 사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 온전한 삶, 형통한 삶, 의로운 삶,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정신에 부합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질문 이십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사람을 자유자로 세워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자로 세워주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애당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않도록 사람을 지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인격자로 지음을 받은 사람, 세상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자로 지음을 받은 사람, 하나님 창조 사역의 궁극적 목적이자 궁극적 사랑의 대상인 사람을 아무 자유 없는 자로 지으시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로봇 같은 존재로 지으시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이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질문 이십육. 사람들은 죽으리라라는 표현을 어떻게 오해하고 있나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사람의 육신이 죽는 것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심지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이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하는 내용으로 이해하곤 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궁극적 목적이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심히 좋아하셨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즉 하나님의 선한 모든 것을 주셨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열매 하나 먹었다고 죽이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용서와 화해와 화평의 하나님이라는 설명과도 전혀 일치하지 않습니다.
질문 이십칠. 죽으리라라는 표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먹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당연히 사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즉, 죽으리라라는 말씀 이후에 생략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먹지 않으면 반드시 살리라라는 말씀입니다. 즉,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으면 네가 반드시 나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리라라는 말씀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은 먹을 수 있는 선택 혹은 먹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의 자유를 주셨고 그 선택에 따른 결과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 결과는 먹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준 삼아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먹으면 하나님을 떠나 사람 스스로 기준이 되어 불행하게 사는 것입니다. 사람 스스로 기준이 되어 불행하게 사는 것, 그것이 죽으리라라는 표현의 의미입니다.
질문 이십팔. 먹는 선택과 먹지 않는 선택 중 어느 선택이 사람에게 유리할까요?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경우 어떤 결과가 임할지도 알려주셨고 열매를 먹지 않는 경우 어떤 결과가 임할지도 알려주셨습니다. 그 결과는 먹으면 죽으리라이고 먹지 않으면 살리라입니다. 이 내용은 절대로 게임이 아닙니다. 한쪽에는 아메리카노를 넣고 한쪽에는 까나리 액젓을 넣어서 아무거나 선택하여 마시게 하는 복불복 게임으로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정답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먹지 않으면 살고 먹으면 죽는다고 하는데 어느 누가 먹는 선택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시지만 그 선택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가 풍성하면 누구나 먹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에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질문 이십구. 하나님은 왜 돕는 배필을 지어주셨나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알지 못해도, 사람이 알지 못해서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람의 필요를 먼저 아시고 먼저 채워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은 혼자 사는 것이 좋은지 나쁜지 알지도 못합니다. 아담은 배필이 있어야 하는지 없어도 되는지 그 필요성을 알지도 못합니다. 아담이 돕는 배필을 만들어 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상황을 먼저 아시고 그 상황을 먼저 개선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 생각하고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 일하십니다.
질문 삼십. 돕는 배필이 가지는 큰 의미가 또 있을까요?
돕는 배필이 지음을 받기 이전까지 사람이 맺는 관계의 대상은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먼저 맺어졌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나중에 맺어졌다는 사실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먼저 맺어졌으니 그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위해 더 정성을 보여야 한다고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성경이 강조하는 점은 돕는 배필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인격자로, 권세자로, 자유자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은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듯 사람이 사람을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 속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돕는 배필이라고 하니까 여자가 남자를 일방적으로 돕는 것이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 속에는 서로 인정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와주어야 하는 배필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질문 삼십일. 하나님은 왜 아담에게 각 생물의 이름을 짓도록 하셨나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짓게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물론 여기서 정복과 다스림은 관리와 보호와 양육과 교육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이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라고 축복하셨습니다. 그 축복이 축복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서 이름을 지어주는 사람은 대개 부모나 조부모입니다. 부모나 조부모가 어른으로서 자신의 자손을 잘 관리하고 잘 보호하고 잘 양육하고 잘 교육하겠다는 다짐이 자손의 이름을 지어주는 일입니다. 이제 사람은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짓게 하는 하나님의 배려로 말미암아 세상 생물을 관리하고 보호하고 양육하고 교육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모든 생물의 주인과 다름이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질문 삼십이. 하나님으로부터 돕는 배필을 받은 아담의 반응은 어땠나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시고 그녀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자 아담이 보인 반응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라는 반응입니다. 이 반응을 통해 아담이 여자에게 아주 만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은 아담이 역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여자에게 만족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또 아담의 반응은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감사 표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담은 자신에게 여자가 필요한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여자를 원하지도 않았고 여자를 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알아서 여자를 지어주셨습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지어주셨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질문 삼십삼. 가정의 창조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증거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고 그 사람을 위해 여자를 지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더 감사해야 할 일은 사람의 창조와 여자의 창조가 가정의 창조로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생물을 지으신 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축복하셨고 사람을 지으신 후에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글자로만 보면 생물과 사람 사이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사람의 생육과 번성과 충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이라는 기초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정복과 다스림, 즉 돌봄과 관리와 양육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이라는 기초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사람이 잘 되면 가정도 잘 되는 것이고 사람이 잘못되면 가정도 잘못되는 것입니다.
질문 삼십사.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라는 표현은 무슨 의미인가요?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부가 되었기 때문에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인격자로, 권세자로, 자유자로 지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지음을 받은 사람의 완전무결함을 나타내주는 가장 극적인 표현이 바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리라는 표현입니다. 아무리 흠을 찾으려 해도 결코 흠을 찾을 수 없는 온전한 존재, 아무리 문제를 찾으려 해도 결코 문제를 찾을 수 없는 완벽한 존재가 사람이라는 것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라는 표현 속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아무 부끄러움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무 부끄러움이 없는 온전한 존재, 타인에 대해서도 아무 부끄러움이 없는 완전한 존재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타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전혀 부끄러울 것이 없는 위풍당당한 존재, 그 존재가 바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서의 사람입니다.
질문 삼십오. 창조사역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하나님은 오로지 하나님의 의지로 사람을 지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인격자, 자유자, 권세자로 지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필요를 미리 아시고 그 필요를 넉넉히 채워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기준 삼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존재라고 사람을 믿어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생색을 내지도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랑도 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위엄도 부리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영광을 돌려라, 존귀를 돌려라, 은혜 갚아라, 기도해라, 찬양해라 등 일체의 요구나 명령도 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영광, 자신의 존귀를 전혀 추구하지 않으시며 오로지 창조의 최종 목적이었던 사람의 유익과 이익과 권리와 행복을 위해 수고하시고 애쓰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질문 삼십육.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보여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창조를 마치시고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안식하셨다는 것은 모든 것이 온전하게 완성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모든 것이 완성되었기에 하나님이 당연히 기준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즉 사랑과 은혜의 원리가 기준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에 의해 지음을 받은 사람도 이 사랑과 은혜의 원리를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섯째 날까지 천지창조를 완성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여덟째 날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이 의미는 일곱째 날 이후 모든 날은 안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여섯째 날 지음받은 사람에게 첫 번째로 맞은 날이 안식이고 이후 모든 날이 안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안식은 단순히 쉼의 의미, 휴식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원리로 하나님과 더불어 또 사람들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즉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안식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궁극적 의미입니다.
질문 삼십칠. 성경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족하지 않았을까요?
지극히 옳은 말씀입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온전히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온전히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온전히 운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창조 사역의 궁극적 목적이었던 사람이 자신에 대해서도 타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부끄러울 것이 전혀 없는 위풍당당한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완전한 세상입니다. 아무 염려, 아무 걱정, 아무 근심이 없는 행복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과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하나 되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는 내용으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깨집니다. 창조의 궁극적 목적이었던 사람에 의해 깨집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안타까운 일이 창세기 삼 장에서 일어납니다. 삼 장에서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